인생길에 지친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잠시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은혜한 걸음이 여러분과 함께 걷겠습니다. 기도는 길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짧은 한마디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니 기적은 일어나는 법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붙잡을 이 7개의 말씀은 여러분의 삶 전체를 기적으로 채우는 살아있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곁에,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장 깊은 곳에 도착하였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혹시 지난 세월의 짐 때문에 기도할 힘마저 잃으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무거워지는 건강의 연약함, 밤잠을 설치게 하는 노후의 불안, 문득 찾아오는 외로움 앞에서 우리가 수많은 말씀을 알지만 정작 붙잡을 힘이 없어 무너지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괜찮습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 계신 여러분의 그 지친 마음, 그 무거운 짐을 주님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 말씀은 단순한 교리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모든 고난을 이겨낼 힘을 주는 살아있는 은혜입니다. 오늘 이 7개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가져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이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어 인생의 모든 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인생의 후반기를 사는 우리에게 가장 먼저 무너뜨려야 할 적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건강검진 결과를 기다릴 때의 두려움, 자녀 문제의 불확실함, 홀로 남겨질지 모른다는 외로움 등 두려움은 우리의 믿음을 마비시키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못하게 하는 가장 치명적인 독소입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영혼을 쇠약하게 만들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절망적인 포로 생활을 하던 그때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산산조각 내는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강하고 담대하게 만듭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이 말씀을 영혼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닌 하나님의 권능이 담긴 생존의 선언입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겠다고 네 가지 강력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설령 온 세상이 흔들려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는 우리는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1년 전 남편이 갑자기 쓰러져 중환자실에 계셨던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의사는 24시간이 고비라고 말하며 희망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권사님은 그날 밤 병원 복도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 말씀을 계속 선포하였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처음에는 눈물과 함께 읽었지만 100번 넘게 소리내어 읽고 선포하자 두려움이 물러가고 주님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 믿음 덕분에 남편은 기적적으로 회복되었고 권사님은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생생하게 경험하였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이 말씀을 소리내어 선포하십시오. 두려움은 떠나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여러분의 심령에 자라날 것입니다. 50대, 60대, 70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문득 길을 잃었다는 막막함을 느낍니다. 남은 인생을 무엇을 하며 어떻게 보내야 할까? 자녀들은 각자의 가정을 꾸려 떠나고 은퇴 후 무엇을 해야 할지 방향을 잃은 양처럼 말입니다. 양은 스스로 풀밭과 물을 찾지 못하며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목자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로 그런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인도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이 말씀을 영혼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이 고백을 했을 때 그는 양이 어떤 존재인지 누구보다 잘 아는 목자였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것이 넘쳐난다는 단순한 뜻이 아니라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채워주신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나는 연약한 양일지라도 길 잃을 염려, 굶주릴 염려, 해를 입을 염려가 없습니다. 우리의 앞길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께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한 걸음씩 인도해 주시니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목자 되신 주님만 따라가면 됩니다. 30년 넘게 운영하던 사업을 정리하고 은퇴를 앞둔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70평생 일만 했는데 앞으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막막하여 깊은 방황에 빠지셨습니다. 그때 이 말씀을 붙잡고 매일 아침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나를 강조하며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노인정 봉사 기회가 생겼을 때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어르신들을 섬기는 것이 천직처럼 느껴졌고 새로운 사역의 길을 발견하였습니다. 지금 길을 잃은 것 같아 막막하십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매일 고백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친히 인도하시고 때가 되면 새로운 길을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가장 많이 괴롭히는 것은 자녀 걱정, 손주 걱정, 건강 걱정, 노후 걱정 등 끝이 없는 근심과 걱정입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걱정의 파도가 밀려오고 아침에 눈을 뜨면 걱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염려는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기쁨을 앗아가며 무기력하게 만드는 사탄의 도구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걱정하지 말라는 명령뿐 아니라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을 얻는 놀라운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이 말씀을 영혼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은 염려를 평강으로 바꾸는 은혜의 과정, 즉 평강에 이르는 3단계 계단을 정확하게 제시합니다. 핵심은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입니다. 아직 응답받지 못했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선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고 미리 감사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성과 논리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가장 취약한 부분인 마음과 생각을 굳건히 지켜줍니다. 이 평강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사형을 기다리며 쓴 편지 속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담대함을 얻으십시오. 아들의 사업 실패로 거액의 빚을 지게 되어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건강까지 나빠졌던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이 말씀을 붙잡고 매일 밤 잠들기 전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들의 이 재정적인 문제를 당신께 완전히 맡깁니다. 당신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감사할 제목을 찾기 어려워 형식적이었지만 계속 감사로 아뢰자 한 달 만에 마음에 깊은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아들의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권사님의 마음이 평안해지자 믿음으로 굳건히 기다릴 수 있게 되었고 6개월 후 아들은 새로운 일자리를 얻고 빚을 갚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가장 큰 걱정거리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감사함으로 맡기십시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착하게 살았는데 왜 병이 오는지, 열심히 믿었는데 왜 시련이 오는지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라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어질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혼란스럽고 믿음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모든 고통과 시련 속에도 하나님의 크고 선한 뜻이 있음을 강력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이 말씀을 영혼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일뿐만 아니라 우리를 힘들게 했던 어려운 일, 아팠던 일, 이해할 수 없는 고통까지도 하나님께서 함께 작용하게 하셔서 궁극적으로 선한 결과를 만드신다는 뜻입니다. 성경의 요셉처럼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혔던 모든 과정이 결국 가족을 구원하는 총리가 되는 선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것조차 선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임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교통사고로 큰 아들이 6개월 동안 병원 신세를 졌고 직장까지 잃게 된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왜 이런 고난이 연속으로 찾아왔는지 이해할 수 없어 원망스러웠지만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저는 이 고난을 이해할 수 없지만 당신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들은 병원에 있는 동안 같은 병실 임원과의 깊은 인연을 맺었고 회복 후 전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스카우트되어 새로운 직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사고가 없었다면 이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없었을 것이라며 모든 것을 감사하였습니다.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고 계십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육체뿐 아니라 영혼도 깊이 지치는 법입니다. 자녀 키우느라, 가정 꾸리느라, 교회에서 믿음 지키느라 힘들었던 우리의 이야기는 수고와 짐으로 가득하였습니다. 쉬고 싶어도 쉴 수 없고 누워도 쉬어지지 않는 영혼의 곤비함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몸의 잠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진짜 안식, 영혼의 쉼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쉼을 얻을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은혜로운 초대를 주셨습니다. 이 초대에 응답하면 우리는 참된 쉼을 얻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이 말씀을 영혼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조건이나 자격을 묻지 않으십니다. 지친 상태 그대로, 힘든 모습 그대로, 무거운 짐진 채로 다 내게로 오라고 사랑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를 쉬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쉬게 하리라는 것은 단순히 몸을 쉬는 것을 넘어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마음에 평안이 있는 영혼의 안식을 말합니다. 예수님께 짐을 맡길 때 비로소 그 쉼을 누립니다. 치매 시어머니를 5년째 간호하느라 밤낮으로 지쳐 기도할 힘도 없었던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무너질 것 같았던 그때 이 말씀을 붙잡고 매일 아침 조용히 읽었습니다. 주님, 저 너무 지쳤습니다. 주님만이 저를 쉬게 하실 수 있으니 주님께 갑니다. 긴 기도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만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상황은 그대로인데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고 힘들지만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짐을 지고 계신다는 확신을 얻은 것입니다. 지금 너무 지치셨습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을 영혼과 육체로 쉬게 하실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힘이 없다는 것을 절감합니다. 아무리 쉬어도 피곤이 풀리지 않고 기력이 없습니다. 뭔가를 하고 싶어도 힘이 없어 포기하게 됩니다. 이것은 육체의 연약함뿐 아니라 영혼의 힘이 없는 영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새로운 힘, 독수리 같은 재생의 은혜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이 놀라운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이 말씀을 영혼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핵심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입니다. 앙망은 하나님께만 소망과 기대를 걸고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것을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의 힘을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수리 같은 재생의 은혜를 주십니다.
나이가 많아도 몸이 약해도 하나님을 앙망하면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 영적으로 강해지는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이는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입니다. 70세가 넘었는데 온몸이 아프고 기력이 없어 교회 봉사까지 포기해야 했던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매일 아침 하나님, 저를 앙망합니다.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석 달 후 신기하게도 몸의 통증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마음에 힘이 생겼습니다. 나이는 70이 넘었지만 마음은 40대 같다며 지금은 다시 교회 봉사를 기쁘게 감당하고 계십니다. 집사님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앙망한 결과라고 간증하였습니다. 지금 힘이 없으십니까? 기운이 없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으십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로운 힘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항상 평탄하지 않습니다. 갑작스러운 병, 사고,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폭풍처럼 몰아칠 때 우리는 흔들리고 불안해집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기도를 많이 해도 환난은 찾아오는 것이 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환난 속에서도 우리가 평안하고 담대할 수 있는 궁극적인 승리의 선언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이 말씀을 영혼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환난이 없을 것이라고 거짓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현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고 권능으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와 부활로 사망, 죄, 마귀를 이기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환난 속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환난 중에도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져 의사가 상태가 좋지 않다고 했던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그날 밤 병원 복도에서 이 말씀을 소리내어 선포했습니다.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현실은 두려움으로 가득했지만 이 말씀을 붙잡으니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확신이 생겼고 깊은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남편은 기적적으로 의식을 회복했고 한 달 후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권사님은 환난보다 크신 주님을 경험하였습니다. 지금 환난 중에 계십니까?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의 승리를 확신하십시오. 환난은 있어도 평안할 수 있고 어려움은 있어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여러분의 삶에 기적을 가져오는 7개의 보물 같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영혼에 새겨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려움은 이사야 41장 10절의 하나님의 동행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길 잃은 막막함은 시편 23편 1절의 목자 되신 인도하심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근심과 염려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의 감사함으로 아뢰는 평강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고난의 의미는 로마서 8장 28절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믿음으로 발견해야 합니다. 지친 영혼은 마태복음 11장 28절의 예수님 안에 안식을 누려야 합니다. 연약함과 기력은 이사야 40장 31절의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얻는 새 힘으로 재생해야 합니다. 환난과 폭풍은 요한복음 16장 33절의 예수님의 승리로 담대하게 이겨내야 합니다. 이 7가지 말씀은 단순한 성경 구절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생명의 무기입니다. 이 고백을 정성껏 실천하면 분명히 불안은 평안으로 바뀌고 연약함은 강함으로 변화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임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남은 인생길이 이 7가지 말씀으로 인해 염려 대신 영원한 평안이, 환난 대신 흔들리지 않는 승리가 가득한 복된 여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며 여러분의 모든 짐을 대신 짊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 맡기고 참된 평안을 누리십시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인생길에 충만하여 기쁨과 소망이 끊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따뜻한 평안이 가득하기를, 여러분의 육체와 영혼에 주님의 치유하심이 임하여 건강과 활력을 되찾기를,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고독한 마음과 지친 영혼의 깊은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이 말씀의 능력을 아직 알지 못하는 또 다른 믿음의 가족들에게 이 복된 은혜를 확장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가장 깊이와 닿은 말씀이 무엇인지, 혹은 이 7 말씀 중 어떤 말씀을 붙잡고 기적을 경험하고 싶으신지 댓글에 나눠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간증의 은혜를 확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백과 간증이 또 다른 영혼을 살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